자, 이백이십이 번 길이가 이십사인 어떤 진자를 어, 각 세타만큼 끌어올린 후에 떨어뜨렸대. 그러니까 오분의 사 세타만큼 다시 올라갔어. 각도가 오분의 사, 그러니까 오분의 사만큼 줄었다는 얘기지. 줄은 거리만큼 갔어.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처음에 이만큼 왔지만 두 번째 이만큼 갔어. 근데 같은 거리를 다시 떨어진다라는 거야. 그 다음 또 줄은 거리만큼 올라가겠지. 그럼 같은 거리만큼 또 내려와. 자, 요걸 우리가 정리해보면 처음에는 자, L은 R 곱하기 세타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 내려간 거리는 이십사 곱하기 세타야. 이십사 곱하기 세타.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두 번째 내려간 거리는 첫 번째 거리에, 생각해봐. 첫 번째 거리에 오분의 사 세타, 요 호의 길이는 이십사 곱하기 오분의 사 세타지. 자, 그런데, 자, 올라갔다가 같은 거리를 또 내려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두 번이야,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오분의 사만큼 각도가 더 줄겠지. 자, 이십사 곱하기 오분의 사의 제곱 세타가 돼. 그 다음 각도, 올라간 각도로 이런 식으로 해서. 얘도 그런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니까 두 번이야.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지. 자, 중요한 게, 자, 얘는 따로 떼. 얘는 얘랑 규칙이 맞지 않기 때문에 규칙이 맞지 않기 때문에 따로 떠야 돼. 왜냐면 이게 사십팔 곱하기 오분의 사 세타거든. 얘는 이 곱해서 사십팔 곱하기 오분의 사의 제곱 세타야. 그러니까 얘는 규칙이 안 맞는 거야. 얘는 따로 나중에 더해줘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더하자. 첫 항이 얘야. 공비는 누구? 오분의 사지. 그래서 어, 합, 움직임 거리 합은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사분의, 자, 공비는 어차피 오분의 사니까 첫 항 사십팔 곱하기 오분의 사 세타인데, 자, 세타를 각도로 집어넣자고. 세타를 각도로 칠십오 도잖아. 칠십오 도. 칠십오 도는 어차피 삼십 도, 그러니까 어, 육분의 파이랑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랑 더하는 거지. 십이분의 사, 얘가 십이분의 이 파이, 얘가 십이분의 삼 파이인데 십이분의 오 파이가 된다. 자, 오, 오 약분하고 사십팔이랑 십이랑 약분하면 사 남고, 그지? 자, 오, 일에서 오분의 사 빼면 오분의 일.
자, 거기다 이제 사, 사, 십육, 십육 파이. 자, 얘가 얼마가 되지? 오, 일, 오, 육, 삼십, 팔십 파이가 돼. 팔십 파이. 근데 얘를 다시 더해줘야지. 이십사 곱하기 십이분의 오 파이를 더해줘야 돼. 약분해서 이, 십 파이지, 그지? 그러니까 십 파이를 더해서 총 몇 파이? 구십 파이가 된다는 거지, 구십 파이.